어, 어, 아니, 이 세계에 남은 것이 하나도 없잖아. 우와, 그치? 뭐 하는 곳이야, 여기? 일단 카메라 좀 켜고. 어, 네, 안녕하세요. 응애입니다. 네, 오늘은 멸망한 세계 같은 곳을 왔거든요. <clears throat> 한번 탐험해볼게요, 여러분들. 다 멸망했는데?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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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그렇죠. 와, 씨, 멸망한 곳인데, 여기. 일단 가보자. 어딘가에 뭐가 있었을지도 몰라. 뭐야, 얘는. 잠시만, 공격이 먹히질 않아. 뭐야, 뭐, 뭐, 뭐 하는 세계야, 여기. 여기, 냉, 뭐기, 음료수 그거 소환한 것도 있다. 여기에다가, 뭐, 그 소환하는 건가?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 나무도 있, 야, 야, 그걸 또 왜 부셔? 어우, 파괴쟁이 저거. 아무튼 여기 뭐가 많네요. 아, 어, 잠시만, 배터리. 여러분들 그 배터리가 약간 없거든요. 일단은 같이 다닐게요. 그 와중에 우리 팔이 왜 네 개가 됐지? 음, 일단 갑시다. <clears throat> 죽을 뻔했다. 쟤 저기서 뭐 하는 거죠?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사다리가 있고. 아, 여기 예전에 지하철, 지하철이었나 보네.
음, 아무튼 여러분들, 어, 잠시만, 여기 먹통이네요. 와이파이가. 아이씨, 잠시만요. 오케이. 찍어볼게요. 음. 아, 모른다고. 이거 구멍 뚫렸어야 되네. 응? 와, 씨. 진짜 뭐 하는 곳이지, 여기? 진짜 그저 멸망한 지구인가? 아, 멸망한 세계. 오, 뭐야. 응? 이 세계 진짜 멸망한 세계인가 봐. 시간 좀 볼게요. 여섯 시 오십칠 분? 오케이. 일단은 잠시만, 여기가 여섯 시인데 이 정도면은 음. 아니, 뭔 돈 갖고 오르고 있어. 갑시다. 어, 여러분들 잠시만. 어, 잠시만요. 이게 폰, 아, 이거, 이 카메라가 왜 이러지? 잠시만요, 여러분들 충전이 없어요. 아이, 거참. <clears throat> 아. 아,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우, 씨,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근데 이 세계 진짜 뭐 하는 세계지? 진짜 멸망의 삐 뭐야? 잠시만. 안 돼, 잠시만. 어, 잠시만. 카메라 꺼지고 있다. 어, 어, 여러분들 그럼 다음, 다음, 형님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바이바이. 어, 잠시만, 야, 잠, 잠시만, 진짜 꺼진다. 띠.